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집사를 세우신 것은 구제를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교회 안에서 구제는 중요하다. 집사라고 하는 직분을 따로 구별해서 세울 정도로 구제라고 하는 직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다른 말로 한다고 한다면 그 중요한 직분을 또 집사들에게 맡겼기 때문에 집사의 직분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인데요. 또 다른 말로 한다고 한다면 교회는 현재 우리가 보여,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지는, 우리의 현재 삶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현시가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뭐 여러 가지 많은 사회의 어떤 조직이 있겠죠. 국가라고 하는, 또 그 국가를 이끌어가기 위한 정부라고 하는 그 조직이 있겠고요. 그래서 그 국가가 아름답게 잘 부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조직이 잘 돼야겠죠. 그리고 그 정부에서 일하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에 따라서 뭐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 국가에 속해 있는 모든 국민들이 더 풍성하게 그 국가의 일원으로서 어떤 부유한 삶을 누려갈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을 통해서 보여지느냐? 교회를 통해서 보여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라고 하는 또 그의 수없이 많은 이 사회의 어떤 그런 그 단체 공동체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오늘 이 시대 공동체 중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어지는 것은 교회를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그 구제가 바로 우리 가운데서 행해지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더욱더 누려가게 하는 게 바로 무엇이냐? 구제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 구제라고 하는 정말로 귀하고 아름다운 사역을 누구에게 맡기셨느냐? 집사와 권사들에게 맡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느냐에 따라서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과 부유함이 더욱더 아름답게 나타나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요, 말만 권사님이 있고 말만 안수 집사님이 있고 말만 집사님이 있어요. 근데 아무리 그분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오래 하고 또 소중한 직분을 맡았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나타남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직분을 맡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 구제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꼭 어떤 그 물질을 통해서만 드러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어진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이 드러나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모든 성도들을 함께 협력해서 그것들이 드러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집사를 세우고 권사님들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게 되어지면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설교를 수도 없이 많이 들었잖아요. 결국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된 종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 말미암아서 뭐 했어요? 두 배의 이익을 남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아름답게 활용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부요함이 드러나게 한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것을 묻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드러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이 드러나지 않았어요. 당연히 책망받았어요. 그게 오늘 여러분, 그러면 목사, 장로, 집사님들에게만 이 달란트가 주어졌느냐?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에게 달란트가 주어졌어요. 그러므로 내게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가 더욱더 아름답게 두 배, 세 배의 역사를 통해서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직분을 감당해야 되죠. 근데 직분을 감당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뭐 하는 거예요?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어떤 방법으로 내 달란트를 드러내게 하겠느냐, 그 말. 교회 안에서. 물론 헌금 많이 하면 좋지요. <laughs> 그러나 헌금으로 교회가, 물론 헌금이 귀하지요. 그리고 우리가 정직하게 해야 되고 또 부유하게 기쁨으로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교회 일은 헌금이 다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헌금으로만 교회 일을 한다고 한다면 가난한 성도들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부유함을 드러내? 가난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유함이 드러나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헌금만 많이 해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부유함이 드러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가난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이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예. 또 설령 대학까지 나오지 못하고 설령 중학교밖에 나오지 못하고 설령 학교를 다니지 못했을지라도 배운 게 없을지라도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이 드러나게 하죠. 하나님 나라의 온유함이, 친절함이, 배려가, 섬김이, 겸손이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다 아름답게 잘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목사와 장로를 세우시고 또 집사와 권사의 직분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 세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현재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도록, 나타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직분을 세우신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뭐예요? 뭐, 사도들을 통해서만, 사도들이 뭐 하는 거예요? 물론 말씀과 기도의 어떤 얘기 했지만, 그러나 성도들이 늘어나면서 그들이 헌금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것들을 사도들을 통해서 감당하게 했더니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말씀과 기도도 집중하지 못하고 또 구제한다고 했는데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서로 불평불만이 일어난 거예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안 되겠다, 우리 역할 분담해야겠다. 사도들의 역할은 말씀하고 기도에 전념하는 걸로 하고, 다른 부분들은 교회 행정, 교회 일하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구분해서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자. 그렇게 해서 이제 집사를 세우는 것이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풍성하게 나타나고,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나타나니까 초대교회가 왕성하고 번성하고 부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어느 한 사람 탁월한 사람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같이 협력해서 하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 집사로 세우시고 권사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집사와 권사의 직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교회 안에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무엇으로 상급받을 수 있을까요? 직분 가지고 상급이 아니에요. 직분 때문에 상급이 안 받아요. 그럼 어떻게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교회 안에 나타나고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이 성숙해지고 누려가고 구원의 은혜를 복되게 누렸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이 더 풍성하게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분을 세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게 주신 이 직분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어. 담임 목사한테 때로는 책망 받으면 기분 나쁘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장담하건대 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기분이 나빠서 강대상에서 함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책망한 적은 없어요. 그런 적 있었을까요? 그것도 지나갔으니까 모르겠어요. 근데 없어요. 자신하건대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성도들을 야단치고 뭐 무조건 책망하고 하는 것도 옳지 않죠. 중요한 것은 그 선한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때로는 함께 협력하고 때로는 솔직히 말해서 때로는 어떤 때는 서로 성도들끼리 신앙의 어떤 선한 경쟁도 해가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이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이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승리하고 어느 한 성도만 믿음으로 그냥 그 혼자서만 충성하고 헌신하는 게 아니라 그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함께 협력해서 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분명히 우리 교회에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는 가르치고 다스리는 직분이라고 한다면 집사는 구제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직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집사로서 또 우리 권사의 직분을 받은 분들로서 여러분 서로를 잘 섬기고 서로를 또 구제를 잘 하셔서 봉사도 잘 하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뭐 하겠어요? 죄 용서하시는 것만이 그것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사탄을 결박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를 통해 우리가 이제 죄사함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주님께서 주신 그 부활의 은혜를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우리 안에서 서로를 섬기면서 나타내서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성도들이 그리고 교회 밖으로 전파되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귀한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고요. 정말로 우리가 직분 주신 것을 감사하시라, 그 말. 직분 주신 것을 감사하셔야 되고 기뻐하고. 여러분, <clears throat> 엊그저께 삼성 회장이 이병철 회장, 이병철, 아, 이건희 회장이 죽었죠. 뭐 칠십육 세인가. 물론 그분이 살아있으면서 병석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세계적인 인물이었고 정말로 대한민국 경제에 어마어마한 어떤 영향력을 끼쳤지만 팔십도 안 되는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그 중에 칠십육 세 중에 그 중에 거의 한 육 년은 식물인간처럼 살았고, 우리 인생이 그래요. 세계적인 대기업의 회장, 그룹의 회장이니까 백 년, 막 백이십 년 살지 못했어요. 기껏해야 칠십육 년 살았고 그 칠십육 년 산 것 중에서도 육 년은 병석에서 침상에서 살았어요. 아무리 세상에 놀라운 수, 수십조 원이 그의 손에 가지고 있는 대재벌을 할지라도 예, 병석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겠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겨우겨우 예, 돈과 그리고 그 돈을 통해서 얻어진 의학을 통해서 약을 통해서 목숨만 연명시켜 갔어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그 인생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허무한 인생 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영원하게 주실 그 영원한 상급을 주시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여러분 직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면 그 직분 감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평, 그, 평신도라 할지라도 내게 주신 아름다운 여러 가지 많은 직분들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이 온전히 드러나실 수 있도록 수고하고 힘쓰고 애쓰고 그리고 섬기고 봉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